안녕하십니까. 용인에서 ICF로 직접 집을 지은 IB입니다. 며칠 전 제가 새로 지은 저희 집의 난방비 관련 영상을 올렸는데, 제가 리뷰해 본 결과 영상이 좀 너무 길고 설명이 상세해 가지고 지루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의 요약 영상으로 짧게 핵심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은 집의 바닥 면적은 30평입니다. 1, 2층 합쳐서 연면적 60평이고요. 다락 30평이 있는데 다락에는 바닥 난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전원주택에 관한 선입견인 전원주택은 춥고 난방비가 많이 나온다는 것은 저희 집에는 해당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23년도 말 24년도 초 겨울 저희 집의 겨울철 난방비 총액은 LPG 가스 비용으로만 약 67만원이 들었습니다. 실내 온도는 항상 22도로 설정해 놨고, 온도를 제가 겨우내 모니터해 본 결과 밤에만 보일러가 가동이 됐고 낮에는 햇볕이 좋으면 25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겨울철 총 난방비 67만원은 실질적으로 난방이 가동하는 11월부터 3월까지의 소요된 비용으로 이를 월 평균으로 계산하면 약 13만원 내지 14만원이 들었다고 계산이 되겠습니다. 저희 집을 잠깐 살펴보면 저희 집은 ICF로 지은 철근 콘크리트 집으로 단열 시스템은 ICF 블록의 비드법 EPS 12.7cm, 이거는 내측에 6.35cm, 외측에 6.35cm로 되어 있고, 미장스톤 공사 시 5cm의 비드법 2종 EPS 단열재를 추가했기 때문에 총 17.7cm, 약 18cm입니다. 이 정도의 단열 시스템은 특별한 단열 시스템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집의 난방비가 적게 나오는 이유는 저희 공법이 열교가 없고 기밀이 확보된 공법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가지가 ICF 공법의 뚜렷한 장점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결과가 저희 집의 아주 효율적인 난방의 경우라고 생각합니다. 집의 구조 역시 아름답고 보기 좋은 외관을 포기하고 단열에 최적화된 구조인 직사각형으로 각이 딱 4개인 집으로 만들었고 남쪽으로 집중해서 창문을 배치했기 때문에 햇볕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내용에 관한 상세한 설명은 제가 며칠 전 올린 영상의 링크를 더보기란에 올려놓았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집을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서 겨울철 난방비는 충분히 절감이 가능하고 따뜻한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건축비 관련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